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폭렬격전 1판입니다. 1판. 지금 제가 켜놓은 앱은 글판이지만 1판. 드디어 왔지 않았습니까? 오늘 3월 18일 사이야노히 해가지고 한국말로 굳이 번역하면은 사이어의 날. 뭐 제가 여러 번 언급드렸다시피 역시나 이 3월 18일이 드래곤볼 세계 내에서, 일본 내에서 꽤 큰 날이거든요. 특히 덕후들한테, 드래곤볼 저 같은. 그래서 만화 영화라든지 뭐 애니, 게임 영향을 안 받는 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돗칸 배틀 같은 경우도 예상했죠? 무의식의 극의, 거기다가 드래곤볼 슈퍼 애니가 뭐 딱 오늘 일요일이고 종방을 앞두고 있고 해가지고 그야말로 각성의 타이밍에 딱 맞다라는 말을 많이 드렸고, 뭐 코멘트 여러분들도 역시 동일한 의견 굉장히 많았고 실제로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글판을 틀어놓은 이유는 1판에는 제가 얘가 없어요 아직. 그래서 글판에 일단 들어와서 캐릭만 좀 일단 볼 겸 해가지고 글판에 들어왔는데, 아마 이 영상의 카테고리는 1판 무과금 계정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참고로 여러 번 아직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1판은 제가 무과금인데 글판은 과금합니다. 글판은 과금 계정이고 1판은 무과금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자, 그래서 일단 능력치가 다 공개가 됐습니다. 뭐 공식 트위터 아니면 제가 자주 참고하는 dbg.space 홈페이지라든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덕강이 될 이제 4시에 메인터넌스 끝나니까 오후 4시에 다 등장할 텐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단 독강 완성된 후죠. 레벨 120까지 6월까지 가있고요. 좋은 게 역시나 리더 스킬 예상한 대로 신의 경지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3 공방체가 150% 올라가고, 또는 지능 속성의 기력 플러스 3 공방체 50% up. 맨날 여타 다른 그 카테고리 리더와 카테고리와 그 속성 리더 같이 갖고 있는 친구들과 비슷하게 능력치를 가져왔습니다. 좋고요. 일러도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뒤에 저 50 무의식극이 완성된 게 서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갈게요 거기까지. 거기다가 패시브가 장난 아닙니다. Attack defense 100% up. 이것도 그냥 뭐 조건 없이 무조건으로 열리기 때문에 올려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and HP 50% 이하가 되면은 각성을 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즘 이런 거 많이 갖고 오죠. LR 뭐 베지트 아니면 LR 그 오지터, 엄밀히 말하면 LR 50 and 베지터, LR 아 LR 그 UR 50 and LR 맞구나. LR 50 and 베지터, 그리고 LR 50 천사 and 베지터 천사, 그렇게 가는 게 맞는데, 그거 뭐 나온 지 좀 됐기 때문에 다 아시겠지만 어느 특정 조건을 충족시키면 이제 변신을 하거나 그런 지금 연출을 요즘에 반다이가 많이 갖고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무의식 50 역시 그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50% HP가 이하가 되기만 하면, 이번엔 다행히 턴 제한 그런 건 없네. 그래서 50% 이하만 되면 HP가 각성을 한다라고 돼 있고, 일단 필살기는 어택이 상승하고 초저트 데미지를 가한다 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필살기 날리면 날릴수록 어택이 계속 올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거고, 그래서 HP가 50% 이하 될 때 각성을 한다는 게 이겁니다. 야, 이거 진짜 개간지로 나온 것 같아요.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에는 이미 뭐 나왔기 때문에 비스무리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약간 다르게 나왔는데 카드가 정말 간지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미가테노 고쿠이 해가지고 이제 그 징조가 없어졌죠? 이름에. 그래서 나와서 뭐냐, 그 리더 스킬은 뭐 그대로인데 이 패시브 스킬이 대단합니다. 자신의 기력을 플러스 3, 뭐 그냥 이거 조건 없이 발동하는 거예요. 거기다 어택이 150% up이야. 필살기 뭐 때리도 안 때리고 그냥 뭐 조건 없이 이게 발동된다는 거는 어택 150% up은 사실은 그 LR 마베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LR 마베 같은 경우도 초극대 데미지 날리면은 어택 150% 올라가기 때문에, 하긴 뭐 극대도 올라가는구나, 패시브에 그 있기 때문에 그게 생각이 나는 장면인데, 이거는 뭐 조건이 없이 필살기는 날리고 안 날리건 어택이 150% 올라가니까 기력까지 올려주고 3 굉장한 것 같고, 초고확률로 회피, 공격을 회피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물론 적의 필살기까지 회피를 가능하기 때문에 초고확률 7, 80% 나올라나요? 모르겠는데 거기다가 만약에 뭐 좌상 우하 저처럼 뚫리신 분들은 회피를 좀 더 달아주면은 어마무시하지 않을까. 물론 다 회피에 좀 투자하긴 그렇긴 한데 적당한 회심과 그리고 회피 좀 뚫어주면은 굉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다가 또 엔드, 적의 가드를 무효화한다라는 얘기는 상대편이 기술이라 할지라도 전혀 뭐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얘는 이제 그 무의식의 오공은 지능인데 상대편이 뭐 기술이라도 상관이 없다 라는 것이 되겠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뭐 HP를 한번 회복한다 그런 건 없네. 오지토 베지트처럼 그런 상황이 되겠고, 필살기 모션도 이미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은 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금방 뭐 만나볼 수 있겠지만 게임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나오겠지? 자, 이거는 무의식 50이 완성된 후에 필살기 모션입니다. 야, 간다. 아, 이건 아직 완성된 게 아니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글판에 나와 있는 애가 dokkan 한번 됐을 때, UR 됐을 때 오마야 뭐 오레니 가테나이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미완성이죠. 머리가 검은색인 거 보니까 간지 나고, 야, 이거 멋있네. 요즘에 좀 연출, 필살기 연출에 좀 힘을 좀 많이 안 쏟는 것 같았는데, 오, 이거 각성하는 모습. 야, 진짜 만화영화 그 애니 같아, 애니. 어마어마합니다. 와, 개간지. 자, 이것으로서 무의식 50이 완성이 되고, 원작처럼 지렌을 상대로 영상을 이제 반다이가 만들어놨는데, 야, 개간지나는데? 야, 이거 원작을 반영했다 해야 되나요? 그 드래곤볼 슈퍼에서 나온 장면 같은데 방금. 야, 걔가 고래까라가 혼키로 쇼부다! 지금부터가 진정한 승부다! 뭐 이런 거죠. 좋습니다. 야, 개간지 이렇게 끝나네요. 야, 그래서 필살기 모션까지 공개가 이제 공식 트위터에 됐습니다. 언급드린 대로 그 조건이 다 겨우 그냥 HP 50% 이하만 되면 그 발동이 되는, 각성이 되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각성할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언급드린 대로 자사 우화가 뚫려 있는데 아직 독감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안 해줬거든요. 근데 이제 뭐 능력치 알았으니까 그거를 1판을 참고로 뚫어주면 될 것 같고, 아쉬운 거는 글판에는 아직 전혀 뭐 소식이 없네요. 데이터가 업데이트 됐다든지 뭐 초격전 공지가 뜬다든지 그런 게 없는 게 좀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지 않나 싶고, 그것뿐만 아닙니다. 드디어 우리 그 갓 속성에 속해 있던 친구 두 명, 금갓, 민갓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애들 독강이 안 됐습니다. 1판에서는. 다른 갓 시리즈는 많이 독강이 됐지 않았습니까? 다만 이제 민갓이랑 이 금갓이 1판이에요. 1판에 안 되고 있었는데 이것도 독강각성이 두 개가 초격전이 새롭게 나오면서 이번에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면은 그거 외에도 또 한 마리 있구나. 그 신의 견제 카테고리 말고 근력에 가면 그냥 금갓 있지 않습니까? 그 빨간 머리? 빨간 머리가 아니고 그 파란 머리구나. 그 파란 머리 오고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나. 또 저도 저번에 뽑았거든요. 얼마 전에 뽑은 것 같은데 얘구나, 얘. 얘는 이제 갓 SS 손오공, 초사인이 갓 SS죠? 그러니까 빨간 머리가 파란 머리로 된 건데 얘도 독강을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총 3명 또 추가로 독강이 된다는 얘기인데 한번 그것도 이미 그 데이터 유출됐기 때문에 보도록 하죠. 일단 얘입니다. 얘가 방금 보여드린 그 친구인데 일단은 리더 스킬 전속성의 기록 플러스 3, 공방 50% up이 올라가고 적에게 초특대 데미지 가한다 라는 것과, 패시브를 보면은 적이 한 대일 때, 한 명일 때 attack defense 90% up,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적이 두 명 이상일 때는 추가로 attack 50% up이 되는데 어차피 뭐 적이 한 명일 때는 앞에 게 발동된다는 얘기고, 적이 뭐 두 대 이상이면은 뒤에 게 발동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게 변하는 것 같고, 자, 아까 언급드린 민갓, 기갓, 아 기갓이래. 민갓이랑 금갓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사실 민갓 얘도 은근히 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독강이 된 후에 능력치 보면은 전속성의 기록 플러스 2, 공방체 40% up, 카리프라 독강되기 전에 능력치와 약간 비슷하죠. 좀 딸리긴 해도. 그래서 어택이 상승하고 초특대 데미지를 가한다. 이 어택 상승한다 붙어있는 게 좋은 게 필살기 날리면 날릴수록 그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좋고요. 패시브 보면은 필살기 발동 시 공방 80% up 되기 때문에 공방 모두에 좀 특화하기는 좀 오반데 상당히 공수 양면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지 않나. 그런 민갓으로 보고, 개인적으로 금갓 얘가 굉장히 기대가 컸거든요. 워낙 링크가 좋은 친구라서 얘가 처음 나왔을 때 1판이나 글판이나 굉장히 좋은 링크, 거기다 좋은 능력치, 필살기 발동할 때 뭐 어택 몇 프로 올라가는 거 좋기 때문에 많이 사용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신의 견제 카테고리에서도 만약에 뭐 초속성과 극속성 같이 데려갈 때 역시 링크 금갓이 다 맞춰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가 저는 기억에 남아있는데, 일단 뭐 리더 스킬 독강된 후에 전속성의 기록 플러스 2, 공방체 40% up이라는 건 아까 민갓이랑 똑같네요. 초특대 데미지를 가하고 3턴 동안 공방을 또 30% up 올려주는 거, 이것도 좀 특이하게 나왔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6턴이면 더 좋았겠지만 3턴이 어디야. 좋은 것 같고, 자, 필살기 발동 시 attack defense 80% up. Passive에 디펜스 올라가는 건 없던 걸로 기억하고 하거든요. 독감되기 전에 거는. 근데 이거 이번에 또 디펜스 80%까지 올려준다는 얘기는 필살기 날리면은 꽤 쓸모 있지 않나 역시나 생각이 들고, 언급드린 대로 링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얘는 기대가 큰데, 이것도 아까 언급드렸지만은 글판에 지금 나온다는 얘기가 없어요. 사실은 개인적으로 또 하나 예상을 한 게 글판 1판 이 무의식의 극이 완성이 될 때 좀 같이 좀 각성시켜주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를 했는데 아직까지 공지에 뭐 뜬 게 크게 없거든요. 1판은 뭐 이미 새로운 초격전 공지가 떴고 한데 좀 그런 게 글판에는 없다는 얘기는 같이 독강이 안 될 것 같은 냄새가 나죠. 그건 굉장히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다음 이벤트 때 나올 수도 있겠어요. 지금 골프 천사 이벤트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그게 끝나고 다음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좀 안 나올 가능성이 크다. 글판에는. 그런 좀 안타까운 면이 있겠습니다. 거기다 제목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하나 유추 정보가 있는 게 4월달 패스캐 1판에 바로 타레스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레스 같은 경우도 많이 독강이 이미 됐는데 아예 새로운 SSR이 나오고, 그리고 그 방금 보신 무의식 극이나 아니면 아까 언급드린 LR 베지트나 오지터처럼 역시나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은 또 변신하는 연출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건 확정이에요. 이것도 그 트위터에 나온 유출인데, 정보인데, 이거는 V점프 모두 아시지 않습니까? 만화책, 만화 그 잡지인데, 이거를 제가 알기로는 그 매달 구독을 해놓으면은 일본에서 정기 구독을 해놓으면은 이 한 달 후에 나오는 게 한 뭐 1주, 2주? 먼저 미리 바로 받아볼 수 있다고 해요. 정기 구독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원래 뭐 3월 호가 뭐 3월 1일날 나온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정확히 모르는데 3월 1일날 나온다 가정을 하면은 정기 구독하신 분들은 뭐 2월 말에 먼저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거 받아보신 분들이 뭐 트위터라든지 뭐 유튜브에 유출을 해 주시는 건데, 말이 유출이지 이건 뭐 정식 정보니까 좋은 유출이죠. 이거는 뭐 오피셜입니다. 그래서 나온 대로 타레스 이번에는 극민첩으로 나오는데 이것도 한번 집중 해부를 해볼게요. 제목에 적혀있는 대로. 그래서 일단은 뭐 무의식 극의 관련해 여기서 끝났으니까 시청 감사하고 뒤로 가게 눌러도 되실 것 같아요. 다만 4월달에 1판입니다. 패스캐로 확정된 타레스 설명 바로 이어갈게요. 그래서 이것 지금 3주년 돌파, 뭐 축 3주년 돼 있고요. dokkan battle 돼 있고, 자, 적혀있습니다. 4월에 dokkan 패스 배틀 중에 변신을 하는 타레스가 온다라는 게 되겠고, 자, 여기 dokkan 패스의 배틀 중에 파워업하는 스킬을 갖는 타레스가 등장. 신정수 있지 않습니까? 뭐 저희가 만화영화 극장판에서 다들 알고 계실 테고, 저희 뭐 dokkan battle에 신정수 열매라고 아이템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그래서 배틀 중에 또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그 신정수를 먹고 파워업하는 타레스가 등장한다. 그래서 그런 연출에도 주목을 해보자, 이렇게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보신 대로 무의식 극이라든지 LR 그 두 마리 오지터 베지트 같은 연출처럼 또 간지난 연출이 나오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극민첩으로 나오는 거고, 레알리티는 UR 한계 돌파 UR까지 max level 120까지 간다는 게 나와 있고, 여기는 뭐 타레스가 누군지 설명이 가볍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야 간지나죠? 배틀 중에 특정 조건 달성으로 강화가 된다라는 거. 신정수 열매 들고 있지 않습니까? 신정수 열매. 자, 이것도 만화 그 극장판 생각나는 장면인데 그렇게 되고, 자, 그 다음 밑에는 이제 어떻게 독강이 되는지 그 단계가 나와 있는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일반 UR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자, 일단 이게 그 일러네요. 타레스 SSR. 처음에 손에 넣을 때는 민첩 SSR 되겠죠. 거기 독간시키면은 극 민첩에 UR 레벨 120 된다는 얘기고, 자, dokkan 패스에서 이 타레스를 일단 손에 넣어라. 당연한 얘기죠. 손에 넣고 동시에 개최하는 초격전에서 손에 넣을 수 있는 메달을 77장, 이것도 다 몇 화 뭐 초격전이랑 똑같습니다. 77장을 획득하면은 한계 돌파 dokkan 가속이 된다 라는 게 되고, 그 다음에 타레스가 UR 레벨 120짜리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여기 적혀있는 대로 추가로 배틀 내에서 조건을 만족하면 신정수 열매를 먹고 엄청난 파워업을 한다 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나와있네. 3주년에 등장한 뭐 50 and 베지터처럼 전투 중에 강화가 된다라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출에 또 주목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밑에도 좀 볼만한 게, 뭐 일단 지금 여기 그 버추얼 dokkan 대난전 지금 새로 나왔죠. 버전 2. 그거 약간 그 선전하고 있는 것과 극한 Z 배틀 있다는 거 선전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요 맨 밑에 에이프릴 풀 4월 1일 만우절이죠. 만우절에 뭔가가 일어난다 이렇게 돼 있고, 물음표랑 느낌표 나와 있고, 4월 1일 일요일은 로그인을 필수로 하자라고 하는 게 적혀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히 뭐 로그인을 매일 하실 테니까 4월 1일 얼마 안 남았는데 로그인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언급드린 대로 일단 4월달 패시케가 타레스가 확정인데 이게 4월 며칠인지는 정확히 안 나와있거든요. 다만 중요한 거는 민첩의 타레스가 새로 나온다 라는 거, 거기다가 또 방금 언급드린 대로 무의식의 극이라든지 아니면은 LR 손오공 and 베지터, 그리고 LR 손오공 천사 and 베지터 천사 처럼 배틀 중에 조건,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신정수를 먹는 연출이 나온다고 굉장히 기대되네요. 간지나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아까 언급된 대로 타레스 같은 경우는 독강이 좀 많이 돼 있는 캐릭터지 않습니까? 물론 이번에 초격전이 처음 나와요, 타레스 관련. 그렇기 때문에 타레스 관련해서 독강이 안 된 친구라고 하면은 제 기억에 이 민첩에 그 오자루로 변하는 그 대원화하는 친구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없었나? 타레스, 이건 베지터, 여기 있네. 얘다, 얘. 얘입니다, 얘. 타레스 거대 원숭이가 얘는 아직 독강이 1판에서 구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 아마 초격전 나오면서 4월달에 얘가 독강될 수도 있지 않나 싶거든요. 그건 제 예상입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이거는 글판이 아니고 1판 얘기입니다. 제가 글판을 이제 틀어놨지만 언급드린 대로 1판에는 제가 없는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일단 글판을 틀어서 설명을 드렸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뭐 이제 좀 있으면 점검 들어가겠네. 1판은 4시, 오후 4시에 점검이 끝난다고 공지가 떠 있고, 그 직후에 아마도 우주 서바이벌 편 관련된 가차가 나오거나 아니면 그건 따로 나오고 또 무의식 50 관련 가차가 두 개, 하나 더 나오면서 두 개 같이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우주 서바이벌 편 한대 묶어서 가차가 하나 나오고 뭐 피커 때 멤버의 뭐 무의식 50이라든지 지렌, 뭐 카리프라, 케일 등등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이제 곧 독감될 무의식의 50, 극이 징조가 아니죠. 이제 징조가 아니게 될 그 친구와 살펴보았고, 초격전 등장과 함께 민갓, 근갓, 그리고 근력의 갓, SS, 손오공, 그 빨간머리 근력에 그 친구도 3명도 독감과 함께 된다는 소식과, 그리고 두 번째 4월달 1판 페스케 타레스 확정됐다는 거, 그거를 집중 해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공식 정보가 떴기 때문에 해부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언급드린 대로 다만 아쉬운 거는 이건 다 일단 1판 얘기고요. 글판에도 같이 거의 동시 구현이 된 무의식의 극이 징조 때 같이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1판에서 dokkan 확정된 징조가 없어지고 무의식의 극이 완성이 되는 그게 글판에는 동시에 나올 것 같지가 않다는 게 마지막으로 또 굉장히 아쉬운 측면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언급드릴게요. 이건 글판 얘기가 아니고 1판 얘기입니다. 제가 글판을 틀어놨지만 게임은 1판에 없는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틀어놨다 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타레스까지 4월달 나올 페스케 정보 집중 해부를 공식 정보를 토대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요즘에 뭐 뽑기에서 기적은 많이 못 만들고 있지만 여전히 게임 즐기고 있는 비원이 되겠습니다. 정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뽑기 하시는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개이득 보시길 바라면서, 저도 아마 1판 같은 경우 무과금으로 600개 모았거든요. 3주년 때 워낙 많이 뿌렸기 때문에 영속을. 그래서 그걸 써서 한번 무의식의 극이 관련 뽑아보지 않을까 싶어요. 4월달에 타레스보다는 지금 이번에 4시부터 나올 그 가차를 해보는 게 낫지 않나 싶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하시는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개이득 보시기 바라면서 저랑 같은 승전보 같이 올려보도록 합시다. 물러날게요. 감사합니다.